이천이십오 볼보 XC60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정식 출시됐습니다. 이번 모델은 볼보가 추구하는 안전성과 하이브리드 기술의 진화를 그대로 보여주는데요. 일 점 구육구 씨씨 싱글터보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돼 총 사백육십이 마력, 최대 토크 칠십이 점 삼이라는 강력한 퍼포먼스를 만들어냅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사 점 팔 초. 에스유브이임에도 굉장히 빠른 반응을 보여주죠. 연비도 높은 편입니다. 복합 연비 기준으로 리터당 십육 점 팔 킬로미터를 기록했고 전기만으로 주행할 수 있는 거리는 최대 육십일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짧은 출퇴근이나 도심 주행이라면 거의 전기차처럼 사용할 수 있는 수준이죠. 이번 이천이십오 엑스씨 육십에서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배터리입니다. 사실 이전 모델은 엘지화학 배터리를 사용했는데 일부 차량에서 열폭주, 즉 배터리가 과열돼 화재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성이 발견돼 리콜 조치가 있었어요. 볼보는 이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였고 이천이십오 년형 엑스씨 육십에서는 배터리 용량을 키우면서도 안전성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새로운 배터리는 주행거리를 늘리는 동시에 발화 위험을 최소화하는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덕분에 이번 모델은 이전보다 훨씬 더 높은 신뢰성을 확보했죠. 구동 방식은 풀타임 사륜구동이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돼 안정적이면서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전륜에는 더블 wishbone, 후륜에는 integral link 타입 서스펜션이 적용돼 고급 에스유브이다운 탄탄한 승차감과 코너링 성능을 모두 갖췄습니다. 차체 크기는 전장 사천칠백십 밀리미터, 전폭 천구백 밀리미터, 전고 천육백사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이천팔백육십오 밀리미터로 넓은 실내 공간과 여유로운 주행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공차 중량은 약 이천백삼십오 킬로그램이고 전륜과 후륜 모두 이십 인치 타이어를 장착해 안정성까지 높였습니다. 가격은 팔천육백사십만 원입니다. 울트라 브라이트 트림 기준으로 다양한 첨단 안전장비와 최신 편의 사양이 기본으로 탑재돼 가격 대비 만족도 역시 기대할 만합니다. 이천이십오 볼보 XC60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강력한 퍼포먼스, 높아진 연료 효율성, 그리고 더 단단해진 안전성까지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를 고민하고 있다면 이 모델은 정말 주목할 만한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